자, 여러분, 신캐 카일이 나왔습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돌리고 있는 와중이죠. 어느 정도 윤곽은 나온 것 같습니다. 장점이 명확하게 있고 단점 또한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카일 관련 내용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카일. 얘 같은 경우에는 PVE, PVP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쫄작에도 충분히 쓸 수가 있어요. 클란을 못 뽑았던 분들, 저거 결장, 길드전 이런 데 못 쓴다고 나 안 뽑을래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 카일 쫄작됩니다. 이게 제가 테스트를 직접 한 거예요. 연이 카일 이걸로 했는데 1패는 반복 전투 종료 때문에 뜬 겁니다. 패배가 없죠. 저기가 어디냐면 지금도 34회 33승 1패 20-1입니다. 보면 쫄작을 할 때 연이에 연지를 줬고 카일에 더지를 줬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연이에 이 악세는 줘야 된다는 거겠죠. 얘는 그냥 부활 하나 이렇게 껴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카일 때문에 전복이 나는 게 아니라 연이 때문에 전복이 나는 거거든요. 사실은 불사를 안 껴주면 간헐적으로 전복이 납니다. 이게 약점, 치확이 다 만땅이 아니라서 그래요. 평타를 한번 더 써야 되는 그런 순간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중요한 건 뭐다? 악몽 20-1에서 쫄작이 가능하다. 이거 추적자 세팅으로 한 겁니다. 추적자에 치피를 줬고 치확 줬고 모든 공격력, 모든 공격력 해가지고 약점 공격, 치명타 확률, 치명타 확률 59% 너무 적은 거 아니냐? 충분하죠. 27%가 여기서 추가가 됩니다. 27% 추가되면 치명타 86%, 약점 75% 충분히 높죠. 치명타 피해도 여기서 치피 옵을 꼈기 때문에 186% 이런 상황이에요. 포인트가 속공입니다. 이거 결장 셋 그대로 한 거예요. 만약에 나는 결장에 카일을 안 써, 풀마덱으로 해. 그러면 저는 이거 속공을 이렇게 16, 16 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 속공을 빼고 여기다가 뭐 치피라던가 약점 공격이라던가 내시를 더하면 되겠죠. 여기 방어구도 속공, 속공이 요렇게 있습니다. 속공은 어느 정도 타협을 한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방어구 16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러면 옵션이 망가지니까 타협을 77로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쫄작이 된다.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이거 20-1 여기서 쫄작을 했으니까 20을 밀었다는 이야기잖아요. 여기 3별작이 됐습니다. 이거 3별작을 카일로 했어요. 카일로 하니까 3별작이 개편해요. 테오 저리 가. 스킬셋 파이 아래, 카일 위 아래, 콜트 넣었거든요. 원래 콜트는 안 넣었는데 여기서 넣어봤어요. 그러니까 파이 아래, 카일 위 아래 한 다음에 콜트 위, 파이 처형 이렇게 하면은 대부분 죽습니다. 진짜 막 벌떡벌떡 일어나는 판 아니면 그냥 끝나요. 그냥 1, 2, 3, 4, 5 그 다음에 평타 한두 방 이렇게 갑니다. 20-1을 카일로 했다. 마법덱, 카일덱 요렇게 제가 직접 써보니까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쫄작, 3별작, PVE 컨텐츠 당연히 가능하다. 자, 여기에서 3별작이 되게 쉽다. 그러면 당연히 무탑도 가능하다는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레이드 빼고 카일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공성전 여기에도 얘가 쓰이냐? 네, 타카, 카일 같이 쓰니까 580만 딜이 여기 요렇게 나왔네요. 같이 써도 딜이 나온다. 여기 이거는 리나가 없는 거죠. 리나 대신에 카일을 썼습니다. 타카 아래 위가 되게 영향이 있고 여기 지금 고점을 찍은 분이 요렇게 썼으니까 충분히 쓰일 만한 건덕지는 있다고 여겨지죠. 물론 리나가 없으니까 생존력에 조금 문제가 있겠죠. 근데 델론즈는 죽음의 일격을 하는데 주격을 피해야 되잖아요. 피해 무효화가 유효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뭐 공성전은 이번 주 내내 연구를 해봐야지 명확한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공성전을 일단 뺐습니다. 결투장 당연히 쓰이고 총력전 쓰일 거고 길드전은 지금 현재 연구 중에 있는데 얘가 카구라 카일 이러면은 빠따가 셀 것 같잖아요. 근데 속공을 막 250, 240 이렇게 이빠이 올려버리면 아라곤 챈슬러 앨리스 이런 식의 방덱 상대로 약점이 좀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말을 할 건데 스킬 쿨이 되게 길어요. 길전에서 방어팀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특히 속공으로 했을 때 94초, 90초예요. 쿨 타임 감소되는 것도 없죠. 한번 쓰면 1분 반. 그래서 이거를 노리기가 쉽습니다. 테오 같은 경우에는 아싸리 그냥 빨리 죽고 일어나면 스킬을 한 바퀴 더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테오가 딜이 약한 건 사실인데 이 죽었을 때 스킬 쿨 타임 초기화 되는 것 때문에 길드전 방덱이 카구라 테오 이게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쿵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연구 중이에요. 정확한 건 아니기는 합니다. 여기에서 그냥 속공 말고 내실로 하면은 빠따가 되게 셀 것 같거든요. 보통은 카구라하고 얘하고 넣어서 하면 줄이 연이 이런 거를 하잖아요. 속공이 따였을 때 그거를 한번 봐야 되는데 그거는 아직까지 테스팅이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뇌피셜로는 길드전에서도 충분히 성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했는데 방어팀에서는 조금 껄쩍지근한 측면이 있었다. 근데 공격에서는 린 바네사 이런 애들 후드려 팰 수가 있겠죠. 그냥 속공만 이빠이 올려도 충분한 딜이 나옵니다. 맨 처음 시작 때 그냥 카일 위 이거 한번 쓰면 관통 빵 쓰잖아요. 그러면 불사 빠지고 시작할 것 같아요. 마덱 방팀 때 얘를 공격용으로 쓸만한 건덕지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사용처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추천 템셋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는 암살자, 추적자 이게 정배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약공을 최소한 60, 진짜 마지노선 이 정도는 맞춰야 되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치확은 치확 27% 버프가 있기 때문에 치확을 막 어마무시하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치피를 맞춰주면 되겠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제 장비 여기에서 목표가 치명타 피해를 200% 이상으로 만드는 겁니다. 한 220% 정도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속공하고 같이. 그게 제 목표입니다. 이게 추적자 또는 암살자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지금 7000점대 내에서 약점 공격 한 40%대 이렇게 맞춰가면서 치명타 피해를 막 250% 이렇게 가는 분들도 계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효저 방덱도 마찬가지고 플라틴 마덱도 마찬가지고 막기 확률을 챙길 것 같죠. 막기 확률을 안 챙기면 치명타 피해 얘한테 너무 한 방에 피가 많이 까여요. 효저 방덱도 효저를 어느 정도 맞췄겠지만 그걸 좀 일정 부분 포기하고 막기 확률을 조금 더 신경 쓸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치명타만 안 뜨고 약공 데미지만 뜨고 그래야지 버틸 것 같거든요. 치명타 약점 공격 같이 터지고 이러면은 빠따가 너무 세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막기 확률의 필요성이 있어요. 바로 그 부분 때문에 약공을 아예 안 맞추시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일 자체가 워낙에 데미지 세트이 좋아요. 얘는 평타도 두 방대 추가 공격이 있죠. 추가 공격 시 버프 해제가 있어요. 패시브가 자신 모든 공격 이외 평타 스킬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생명력 기반의 방무댐이 들어갑니다. 이 방무댐이 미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공 치확을 조금 맞춰놓고 치피도 신경을 써주는 그런 템셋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PVP를 할 때에는 속공을 무조건 해야겠죠. 얘는 속공을 올려도 충분한 딜이 나옵니다. 생퍼, 방무 그냥 이걸로 끝이에요. 솔직히 그냥 치명타 피해만 올려도 되는 게 약공 안 터져도 워낙에 방무딜이랑 생퍼딜이 있어가지고 충분한 딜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놀랐습니다. 자, 여기 비교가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장점은 강력한 딜링 능력, 피해 무효화 8회. 이거는 확실해요. 이 8회 연희보다 확실히 상위 호환 느낌은 있습니다. 뭐 연희는 아군 전체를 강력하게 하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본체 빠따로만 가정을 했을 때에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원래는 죽었다 살아났을 때 피해 무효화 HP 70% 미만 이게 발동이 안 될 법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한 방에 끔살을 당하잖아요. 그 다음에 모든 피해 무효화가 생명력 퍼센트 이하일 때 발동이 안 됐다면 5성 부활, 4성 부활로 벌떡 일어난다. 피해 무효화가 적용이 됩니다. 이거는 이미 테스팅이 다 끝난 사항이에요. 데랄은 적용이 안 돼요. 데랄로 일어난 다음에 스킬 한 방에 죽는다? 그러면 끝납니다. 그래서 얘는 차라리 6성 불사나 5성 불사 이런 게 없다면 5성 부활을 껴주는 게 맞고, 그것도 없다면 권능을 껴줘가지고 피해 무효화를 확실히 발동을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전반은 무조건 5성 불사, 6성 불사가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부활 이중세공 정도 할 수 있다면 정말 베스트일 것 같고, 하지만 단점 또한 명확합니다. 스킬 쿨 타임이 긴 거, 이거 진짜 치명적. 테오를 썼을 때에는 테오가 죽었다 살아났을 때 스킬 초기화가 되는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한 번 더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파이 아래, 테오 스킬 아래 위, 죽었다 살아나서 스킬 쿨 타임 초기화 되고 딜. 근데 카일은 스킬이 초기화가 안 되죠. 그래서 카일 하나만 보는 덱, 딜러가 카일 하나다. 이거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길드전도 마찬가지로 그래가지고 위험해요. 뭐 에이스나 막 이런 거 할 때 상대가 방덱이야. 카일이 스킬 두 개를 썼는데 방덱을 못 죽였어. 그때부터 암울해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차라리 뭐 델론즈랑 쓴다던가 레이첼이랑 쓴다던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생각보다 단점이 좀 명확하더라고요. 그리고 부활, 불사, 권능 이런 게 없다는 거. 대신에 피해 무효화가 총 8회 이기는 하죠. 그래서 장신구 세팅이 확실히 필요하다는 건 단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 좀 치명적인데 플라틴 마덱 주리 영멸에 취약해요. 이거는 공덱 자체가 취약합니다. 얘는 피해 무효 때문에 바로 영멸을 안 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애들 파이라던가 카구라라던가 뭐 델론즈를 쓴다면 델론즈, 바네사를 쓴다면 바네사, 이런 애들 영멸 당하고 죽으면 주리한테 한방 역전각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투장이나 이런 데에서도 카일이 CC기 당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이건 명확한 약점입니다. 길드전 때도 마찬가지로 이 약점으로 공략을 하면 돼요. 아라곤 넣어가지고 아라곤 조율자 한 다음에 아라곤 기절을 박아버린다던가 뭐 유신으로 마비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아라곤이 훨씬 더 안정적인 것 같고요. 그러면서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게 테오가 극상위권에서 조율자 테오가 한때 유행을 했던 때가 있거든요. 카일이 빠따가 되게 좋잖아요. 조율자를 해도 딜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카일 조율자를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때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조율자 치확 약공, 어차피 치확 27%가 있으니까 조율자로 약공 약공 하면서 보조 오브로 치명타 확률 챙기고 속공 챙기고 이래도 딜은 충분할 것 같아요. 마덱이나 공덱 잡는 거는 충분히 문제없는 딜이 나올 거고, 문제는 방덱을 잡는 건데 방덱이 많이 안 보이면 조율자 세팅도 방법이지 않을까. 또는 방덱 상대로는 카구라의 석화로 한번 노려보는 그런 수단도 있겠고. 제가 지금 플라틴 주리를 다시 한번 돌리고 있잖아요. 아까까지 카일 쭉 하다가 플라틴 마덱 주리, 권능 주리, 멜키르 아래, 아멜 위 주리 이걸로 해봤는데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카일 저격각입니다. 주리 고점이 하늘을 뚫고 있어요. 이게 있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최근 결장 메타는 다시 또 막기 확률을 신경을 써줘야 되는 필요성이 있겠죠. 그리고 CC기, 면역, 영멸 이런 것들이 또 다시 중요해지는 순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대끼리 또는 풀마덱 상대할 때 선타 확보, 속공. 현재 극상위권은 500 내외까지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480 이거 따이는 경우가 많대요. 7000점 이상일 경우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이겼는지. 이거는 카일의 숙제일 겁니다. 진짜 멜키르 플라틴의 조합은 어마무시해요. 이게 사람들이 어떻게든 생존하는 방식을 찾아내잖아요. 플라틴 마덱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기절을 걸죠. 여기 보면 기절이 걸렸죠. 기절, 기절. 이렇게 기절 걸리면 아무것도 못해. 조율자 이야기를 말씀을 드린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절 안 걸리고 얘가 스킬을 써주면 스킬 쿨 타임 돌 때까지 다른 것들로 스킬이 돌 텐데 그것도 못해요. 그렇게 해도 90초 내외잖아요. 쿨 타임이 되게 긴데 스킬 초기화도 없고 좀 애매해집니다. 여기서 이제 영멸 걸렸으니까 다른 애들 요렇게. 그리고 아멜리아가 정말 좋은 게 얘도 개초딩이에요. 진탕도 무시 못해요. 진탕도 CC기야. 이거 하다가 진탕 들어가면 끝나요. 카구라 영멸당했죠. 이거 타격 있어요. 공덱들이. 그래서 이거를 좀 극복할 만한 거를 찾아야 되지 않나. 최근에 플라틴 공덱 이것들이 보이는 게 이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얘 스킬 제대로 못 쓰고 죽었다 일어나고 육성 불사, 카구를 한번 못 받고 물리치약 이런 거 걸어줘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고, 지금 기절 기절 당하고 또 기절을 당했잖아요. 기절 두 번째예요. 세 마리 기절. 얘 스킬 썼죠. 이 다음에는 기절 기절 기절이니까 스킬을 쓸 게 없어. 그 다음엔 그냥 플라튼한테 따이는 거죠. 이런 그림. 이게 카일의 현재 약점. 이거를 극복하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됩니다. 빠따가 개센데 멜키르 플라튼의 연계, 그리고 하늘 높이 솟아오른 주리 고점이 정말 높죠. 여기 플라튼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는 제가 진 건데 얘가 스턴을 안 당하죠. 스킬 한 방은 진짜 아픕니다. 근데 여기서 죽었다가 살아날 때 얘가 육성 부활로 살아나잖아요. 육성 부활로 살아날 때는 집니다. 근데 5성 권능 해주면 여기에서 바로 얘가 영멸을 먼저 쓰잖아요. 이러면 이기는 거예요. 이 측면이 있습니다. 여기서 5성 권능으로 해서 진 거는 플라튼 공덱 이거예요. 이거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이거는 속공 플라튼 같이 한 거겠죠. 당연히. 속공을 따면 플라튼 덱도 유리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조율자 멜키르 막 이런 거 할 때나 속공을 따이는 거예요. 여기서 석화 걸리고 플라튼이 남아가지고 일기토를 해서 졌습니다. 이거는 카일 스킬. 여기서 얘가 죽고 영멸은 살아있죠. 5성 권능 이상 주리 해가지고 요렇게 버프 해제 관통 방어 무시. 빠따가 되게 센데 여기서 아멜리아가 정말 좋은 게 아멜리아의 보호막도 무시 못해요. 그러니까 공덱 상대로 할 때 아멜리아가 두 번 보호막을 써주잖아요. 이게 공덱 상대로 또 턴을 벌어요. 그러니까 아멜리아까지 나오는 바람에 풀마덱 주리 이것만으로도 빡센데 아멜리아의 보호막 이것까지 있는 느낌이야. 저게 크게 도움이 되거든요. 만약에 아멜리아가 안 죽었으면은 진탕까지 쓴단 말이에요. 스킬 세트이 너무 좋아. 풀마덱이 쓰기 좋게 나왔어요. 진짜 만악의 근원이 멜키르 플라튼 조합입니다. 이 조합이 안 됐으면은 이렇게까지 주리덱이나 성능이 나오지 않았을 것 같은데 멜키르 플라튼 이 조합 이게 너무 진짜 지랄 맞아요. 여기다가 주리도 석공 때문에 역할을 해줄 수가 있고 여기서 요렇게 되는데 실베가 살아남아가지고 정화 이격을 하죠. 여기서 실베가 지금 육성 부활을 끼고 있는데 실베도 육성 불사를 끼면은 정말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봐봐요. 멜키르 고정 피해로 애들이 녹아나잖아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네, 요렇게 버프 해제 생명력 전환. 근데 플라튼 플라튼 남아가지고 일기토를 하는 그런 상황이죠. 물론 아직까지는 이게 연구나 이런 것들이 안 되고 있는 와중입니다.
그래서 조금 연구를 더 한 다음에 스킬 세트이라던가 지금 줄이 영멸이라던가 이거 방법을 찾으면 진짜 완벽해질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기토 하다가 졌습니다. 즉사 걸리고 이런 상황으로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카일 이렇게 해가지고 카일 가이드 첫 번째가 완료가 됐습니다. 사용처는 정말 다양합니다. 레이드 빼고 대부분 쓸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3별작 정말 쉬워지거든요. 3별작 안 한 곳 있으면 카일하고 멜키르 린 연희 이거 데리고 한번 가보세요. 하나는 공덱, 하나는 마덱. 그 다음에 면역이면은 서로 바꿔주고 이렇게만 해주면 된다. 추천 템셋은 약공, 치확, 치피, 속공 이렇게 가면 되고, 약점이 명확하게 현재 있는 상황이다. 아직 카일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건 뭐 당연한 거겠죠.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느냐는 조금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최소한 이번 주 주말이나 이때 좀 본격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줄이 영멸 뚫리는 그런 상황, 뚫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면 그때 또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지을게요. 카일에 대한 모든 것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 안녕.